안녕하세요. 스마트 소프트웨어과 하이테크 과정을 수료한 이태형입니다. 빅데이터 관련해가지고 데이터 관리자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데이터입니다. 어디를 이동을 할 때 선택하는 운송수단, 걸리는 시간, 들어가는 비용, 이러한 데이터들을 모두 모아가지고 원하는 사람에게 원하는 방식의 데이터를 제공하는 그런 영역을 이제 저희가 빅데이터 플랫폼, 뭐 빅데이터, 인공지능 이런 식으로 불러볼 수 있습니다. 과거에 저희가 행했던 것, 현재 일어나는 것, 그것을 같이 합쳐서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을 할 수 있는 것, 결론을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는 거죠. 예방 시스템이 주로 많이 쓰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음, 예를 들어 가지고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그 비가 내리는 그 강수량, 하천의 수위가 올라가는 속도, 이런 거를 다 따져봐서 아, 이제 십 분에서 이십 분 뒤면은 하천의 수위가 어디까지 올라가겠구나. 이것도 이제 과거에 자료가 있다면 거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예방 시스템에 주로 쓰이는 것 같아요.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 친구가 모든 일에 판단이 필요한 데이터가 필요합니다. 그 기준을 정해주기 위해서는 수많은 데이터들을 통해서 일일이 다 분석을 해서 인공지능에게 학습을 시켜야 됩니다. 저 처음에는 이제 영어 강사였습니다. 그때쯤 한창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학생들이 줄어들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안정적인 다른 직장을 찾아야겠다 싶어서 사무직, 영업직으로 지원도 해봐서 그쪽으로도 일을 해봤고요. 근데 결과적으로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자, 이런 식으로 이제 돌고 돌아가지고 이제 개발자 쪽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제가 맨 처음에 이제 개발자가 되고 싶었을 때 제 친구들이나 이제 주변의 개발자들에게 좀 많이 물어봤어요. 그 친구들 대답이 한 언어를 깊게 공부해라, 그런 곳을 찾아라 라고 대답을 많이 해줬어요.
한 언어가 뭐죠?
그게 자바입니다. 마침 대전에 있는 폴리텍에서 자바를 일 년 동안 집중적으로 하는 학과를 찾아가지고 대전 쪽으로 이제 내려와서 공부를 시작했고 지금 개발자가 되어 있네요.
폴리텍대학교 하이테크 과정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동안으로 집중적으로 해서 한 분야에 발을 디딜 수 있게 해주니까 그런 쪽에서는 좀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누가 그렇게 강제하지는 않는데 이쪽 분야에서 취업을 하고 싶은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기한테 필요한 것은 이제 준비하고 시간 내서 공부하고 알차게 잘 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열심히 보람차게 그래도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내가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오늘보다 더 나은 내가 되기를 바라시면서 다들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